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도라에몽 닌텐도 그거 닌텐도에다가 붙이는 스티커를 소개할 건데요. 제가 한 개는 뜯고 한 개는 안 뜯었는데 하트 세 개는 안 뜯었어요. 네 종류가 있고요. 제가 네 종류를 다 샀어요. 네, 한 개씩 후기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요건데요. 뒷면에 이런 보시면 요런 게 있어요. 네, 화면이 지금이 좀 이상할 수도 있지만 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가위 어디 갔지? 아, 가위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후기 동영상 총 다섯 장이 있어요. 이렇게 저 처음 보고 이거 그냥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제가 닌텐도는 없지만 그래도 뭐 쓸 데가 있으면은 뭐 쓰려고요. 닌텐도는 제가 없지만 제가 그냥 닌텐도 없이 붙이는 줄 알았는데 어, 닌텐도가 닌텐도에 붙이는 거라고요. 이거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놓고요. 요거는 닌텐도, 닌텐도라고 써있죠. 이거는 퉁퉁이하고 친구하고 비실이하고 이슬이랑 도라에몽이 있어요. 도라에몽이 그려져 있고요. 한 다음 한 개는요, 요건데요. 음, 저희가 와동에 살아가지고, 음, 제가 와, 저가 와동에 사는 거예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제가 카메라를 좀 이쁘게, 어? 아니네요. 여기 이렇게 하고, 이거는 그거 도라에몽 주머니, 여기 주머니, 사차원 주머니 속에 있는 그런 도구들이고요. 그 뒤에는 이거는 사랑에 그 사람을 쓰면은 좋아하게 되는 거고요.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고요. 이거는 어 그거 있잖아요. 그 무슨 뭐 있는데 이거는 소원을 들어주는 할아버지고요. 이것은 아 뭔지 까먹었어요. 이것도 여기 안에다가. 그리고 다음 거는요, 이게요. 이거예요. 제가 이걸 진짜로 좋아해요. 제가 아까 전에 놓은 순서는 좋아하는 순으로 놓은 게 아닙니다. 어, 그냥 제가 한번 놔본 거예요.
음, 잘 안 뜯어집니다. 제가 어, 이게 하나에 사백구십 원이에요. 되게 싸요. 사백구십 원으로 네 개 샀어요. 음, 이거, 이거는 도라에몽이, 도라에몽에 달려있는 요거 있잖아요. 요거고요. 요거, 요거, 요거예요. 요거예요. 초점이. 요거 방울이고요. 그 다음에 도라에몽이 가장 좋아하는 팥빵. 그리고 여기 도라에몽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따로 포장을 안 해가지고 마지막 하나인데 이건 미리 뜯어놓은 건데요. 제가 이걸 왜 맨 마지막에 소개하냐면은 어, 이미 제가, 제가, 어, 뜯어놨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. 이건 도라에몽이 타임머신을 타고 어디론가 미래인가 그럴, 그럴 때 가는 거고요. 이거는 뒤에 모습이고요. 이건 넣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잘라가지고 있는 건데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그 다음에 어? 왜 세 개밖에 없지? 아, 네 개네. 이렇게 해서 후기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